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육십팔 세 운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신생이네요. 원숭이띠, 잔나비띠. 어, 재주가 많고 끼가 많고 내 발등 내가 찍는 수에 들을 수 있어요. 올 한 해는, 계묘년에는. 어떤, 음, 굉장히 자신만만하죠. 음, 자신만만했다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꼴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 계묘년 한 해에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어, 잔나비 띠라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떨어질 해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그런 해가 올 계묘년 한 해는 그럴 수 있다. 그럼으로 인해서 주위의 사람들이 다 떨어져 나가는 형국도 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또 주위 사람들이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형국도 될 수 있다. 하지만 병신생이신 분들은 음, 올 한 해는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건강상에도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고 재물에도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래서 올 한 해 계묘년 한 해는 뭔가 좀 걱정스러운 일, 음, 꼭 어떤 사건이 팍 하고 터지지 않아도 음, 걱정스러운 일이 어, 요모 요소 요소 주위에서 조금 조금씩이라도 뭔가 어, 작게라도 자꾸 이렇게 샘솟아 올라오는 그런 형국이에요. 어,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편치가 않고 잠을 못 주무시고 이럴 수도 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 내가 그동안 계획하고 뭔가 했던 일들에 대해서는 어떤 결과적으로는 뭔가 결실을 맺는 해이기도 합니다. 내가 그동안 노력하고 어, 뜻하지 않게 정말 지금까지 기대하지 않았던 어떤 일에서 뭔가가 반짝하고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 어, 성과를 얻을 수 있고 열매를 맺는 한 해이다. 음, 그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이런 병신생이신 분들은 어, 올해는 어, 어떻게 어찌됐건 간에 그런 좋은 일이 내가 기대하지 않고 어떤 주식이나 뭐 이런 어, 사업적인 또 이런 일들에 대해서 내가 투자해놨던 또 내가 빌려줬던 돈들 그동안 받지 못해서 애를 먹었던 그런 상황들. 하지만 올 한 해는 그런 일들이 어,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좋은 일이 생기, 생겨나는 거죠. 어, 그거 얼마나 좋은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다 그냥 응? 손발 다 놔버리고 어, 기대 안 하고 있던 어떤 그런 곳에서 톡 하고 좋은 일이 생긴다 하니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소식, 기쁜 소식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음, 아, 내가 뭐 안 좋고 올해 한 해는 별로 안 좋다 그랬죠. 어, 올 한 해는 안 좋았던 그런 기운을 어, 그런 반면에 그런 좋은 일로 기대하지 않았던 어떤 곳에서 어, 뭐 돈이 나온다든지 어, 지금 돈이 불어나서 나한테 온다든지 주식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좋은 일이 있죠.
그래서 올 한 해는 조금 조금 조심하셔라. 어떤 부분에서든지 어떤 일에 대해서든지 조금 조심하시고, 어, 돌다리도 한번 두드려보고 건너는 그런 형식으로 가신다면 그래도 어떤 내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좋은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얼마든지 좋게 넘어갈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건강상에는 뭐 크게 그렇게 문제는 없으나 눈에 노안으로 인해서 눈 쪽으로 눈하고 간은 연결돼 있거든요. 간하고 눈하고 이런 것들, 어, 그래서 연결돼 있는 그런 오장육부의 기운으로 인해서 조금 신경 쓸 일이 있고 수술을 할 수도 있고 칼을 좀 댈 수도 있는 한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게 그 나이가 좀 있으신 편이라고 해서 건강을 조심해야 된다 이게 아닌가 보네요. 그러면.
어, 나이, 꼭 나이로만 하는 게 아니라, 어, 뭐 젊은 사람도 될 수 있고요.
네.
하지만 이제 올해, 지금, 어, 병신생의 운세를 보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은 올해 한 해, 계묘년 한 해는 이제 그런 쪽의 건강상에, 어, 많이 유의를 하셔야 되는 한 해가 되기도 한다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